않은 상태 해가지고 선생님한테 떠, 떠넘겨가지고 어떡해 이건.
어, 하진이 좀만 조용해 주세요. 네, 설명해 주세요.
아래 보이는 초록색 글씨처럼 시작하려면 이렇게 흔들면 되는데요. 이거 가속도 센서 이용했고요. 어, 이런 사용 방법 누르면요. 음성 설명 이런 거
말 그대로 장애물을 피해 모험을 떠나는 겁니다. 공칠은 나올 예정입니다. 버전 영 점 오에 나올 예정.
이렇게 이렇게 나오 어 이렇게 어, 어 설명 설명이 되고요.
그럼,
이제 어 공 피하기는 아직 버전이 업데이트 돼야지 나와서 아직 공무원밖에 안 만들어서 일단 이거부터 어 소개할게요. 이거 누르면 어
왜요? Unable to play.
이거 그 Unable to Play는 소리를 원래 넣었는데 어 어떠한 에러로 인해서 소리가 안 나와 어 그래서 어 나오는 거고 이렇게 어, 시- 어 시계 센서랑 이런 어 방향 센서 이용해가지고 이런 호박 피해가지고 어
어이구, 어, 어이구, 잘
이렇게 근데 한번
이지하다.
왜 왜요?
호박에 맞으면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하기 한 다음에 다시 흔들어서 다시 시작해야 돼요.
다시 오. 일 단계야.
아, 아,
일 단계야.
네.
이렇게
그 공, 모험 말고 또 하나는 이제 어떻게 만들 예정인가요?
그 막 어 버전 어 버전이 업데이트 되면 나올 건데 그 어떤 빨간색 공이랑 초록색 공이랑 그 빨간색 공은 막 어 그 초록색 공이 어, 플, 어 자신 플레이어고요. 빨간색 공이 적이어서 그 빨간색 공을 피하는 거예요. 그렇게 움직여요.
아, 아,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축하합니다.
알겠습니다.
이겼습니다. 한 다음에 이거 누르면
축하합니다. 이겼습니다.
이렇게
업데이트를 기대해주세요.
네, 업데이트까지 기대하라는.
그다음에 돌아가게 하면 되는 거예요.
아, 네, 박수.